나이가 들면 이제 점점 신앙이 성장하고 그 다음에 하나님과의 관계가 점점 깊어지고 친밀해지면 좋겠는데 그렇지 못한 경우를 우리들이 많이 보게 되는 것 같습니다. 이삭도 그 옛날에 창세기 22장 보면 이제 모리아산 사건이 나오잖아요. 그죠? 그래서 아브라함이 자기 아들 이삭을 제물로, 번제물로 하나님께서 드리라고 이제 시험하기 위해서 그렇게 하셨죠. 그렇게 해서 드리라고 했을 때 사실상 여러분 아브라함만 신앙이 굉장히 뛰어난 게 아니죠. 여러분 이삭이 그때 아브라함은 나이가 굉장히 많이 든 노인이고 그 다음에 이삭은 딱 좋은 청년의 시기입니다. 청소년 내지 청년의 나이이기 때문에 얼마든지 아버지께 반항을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벗어날 수 있으면 벗어날 수 있는 아버지보다 힘이 셌겠죠, 당연히. 그랬음에도 불구하고 모리아산에 하나님께서 거기서 이삭을 바치라 했을 때 이삭이 어떻게 해요? 철저하게 순종하는 모습을 볼 수 있죠. 이삭도. 그 모습을 통해서 우리들이 이삭이 얼마나 그때 당시에 자신의 몸까지도 자신의 생명까지도 하나님께 드릴 수 있을 정도로 뜨거웠던 신앙인의 모습을 우리들이 보게 되잖아요. 그죠? 그리고 우물을 뺏기며 내몰릴 때도 어땠어요? 오히려 하나님께서 그 우물을 뺏기고 자꾸 이게 가다가 점점 남들이 볼 때는 후퇴하는 것 같지만 믿음의 눈으로 볼 때는 어떻게 했어요? 하나님께서 이걸 넓게 하셨다라고 고백할 정도로 이삭은 신앙이 굉장히 좋은 사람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창세기 27장을 보게 되면 단지 완전히 이제 늙고 병들고 영적으로 무뎌진 늙은이에 지나지 않는 그런 모습들을 우리들이 보게 되죠. 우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왕년에 잘 나간 사람들이 있을 수 있죠. 내가 청년의 때 정말 내 삶을 불사르면서 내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보리라. 세상을 품는 사람이 되어보리라. 이런 기대감으로 살았던 사람들도 있고, 얼마든지 우리들이 왕년에 내가 한때는 이랬다. 저도 한때 굉장히 잘 나갔던 때가 있죠. 한때 굉장히 청년 때 이렇게 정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한번 살아보리라 라고 생각을 하면서 했던 그런 때들. 만약에 그러나 우리들이 그런 때만 추억하고 살아간다면, 아니면 지금 완전히 열정도 식어버리고 몸도 약해지고 그냥 사는 데만 급급한 인생이 돼버린다면 어떨까요? 신앙이라는 것은 왕년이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지금 현재가 중요하죠. 신앙은 언제나 현재형이어야 되죠. 120년을 향수하고 죽는 그 순간까지 기력이 쇠하지 아니하고 눈이 어둡지 아니하였던 사람이 성경에 나오죠. 누구예요?
모세.
예, 모세가 그랬죠. 모세는 죽는 순간까지 백발이 돼서 완전히 노인이 돼서 죽을 순간까지도 눈이 흐리지 아니하였고 기력이 쇠하지 아니하였다. 왜 성경에서 그 말을 쓰는지 아세요? 이거는 성경에서 대부분 다 육체적 상태와 영적 상태를 비슷하게 봅니다. 근데 보면은 모세의 상태가 그런 상태인 거예요.
기력이 쇠하지 않고 눈이 흐리지 않은 것처럼 그는 굉장히 영적인 시야가 밝은 사람이고 그대로 총명하고 열정 넘치는 청년 같은 사람으로 생을 마감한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반면에 다른 사람들에 대해서 많이 나오는데 예를 들어서 사사기의 엘리 제사장 같은 경우는 왜 보면은 이상한 말을 하죠. 거기서 보면 그 굉장히 살이 쪄서 비대하고 그 다음에 어때요? 자기가 그래서 의자를 갖다 놓고 앉아 있어야 될 정도로 그 정도로 비대한 것을 뭘 얘기하는 거예요? 영적 비만을 얘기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이상이 보이지 않는 시대. 그런 것들을 성경에서 계속해서 사람들의 몸적 상태로 많이 표현하거든요. 예를 들어서 사라의 잉태하지 못함이 무엇을 말하는지 아세요? 그 이전의 세대가 어땠어요? 하나님의 선한 영향력을 끼칠 수 있는 세대가 잉태되지 못한 세대를 보여준 거예요. 그리고 나서 사라를 통해서 어떤 일들이 일어나요? 그 이후에 하나님의 계시가 다시 실현되는 일들을 보여주죠. 다시 하나님의 일이 잉태되는 사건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런 것처럼 지금의 이삭의 모습도 뭐예요? 지금 보면 영적인 눈이 완전히 쇠퇴하고 기력이 영적인 정력을 완전히 잃어버린, 영적인 그런 정열을 불사를 수 있는 힘을 잃어버린 그 모습을 지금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지금 이 상태에 지금 빠져서 살아가는 모습. 원래라면 이제 죽는 순간까지도 우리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건 뭐겠어요? 우리들의 기력이 쇠하지 아니고 눈이 멀지 아니하고 언제까지나 죽는 순간까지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갈 수 있는 모습. 그것을 하나님께서 바라시겠죠. 근데 이삭의 지금 나이를 추정컨대 아마도 한 131세 정도가 됐을 것입니다. 여러 가지 성경의 그 연대를 추정해보면 131세 정도의 고령, 그리고 곧 이제 죽을 줄 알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육체적인 눈과 기력과 함께 영적인 눈과 열정마저도 잃어버린 이삭. 이 상황에서 일이 터진 거예요. 그래서 창세기 27장의 사건이 이때 이제 전개되는 사건입니다. 이삭이 나태한 신앙으로 어떻게 돼요? 하나님께 뜻을 묻지 아니하고 누구에게 장자의 권세를 주려고 해요? 에서에게 장자를 주려고 해요. 실질적인 그 육신적인 장자죠. 근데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건 육신적 장자와 영적인 장자가 다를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기의 육신적 장자에게 영적인 장자권을 주려고 하는 이삭의 모습을 보게 되는데 그는 이미 하나님의 뜻을 물을 생각이 없어요. 반면 또 리브가는 어떤가요? 리브가는 하나님의 때와 방법을 기다리면 결국 야곱에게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겠어요? 안 주시겠어요? 하나님이 계획하셨으니 주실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리브가는 그것을 하나님의 때와 방법을 기다리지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 인간의 생각과 계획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보겠다. 여러분, 이것이 얼마나 우둔한 생각인지 모릅니다. 사람들이 많은 경우 사역자들도 많은 실패를 하는 것 중에 한 개가 이겁니다. 하나님께서 분명히 계획하셨어요. 그래서 그것을 하면 됩니다. 이루어질 것입니다. 근데 우리들이 인간적인 생각이 뭔지 아세요? 내 힘으로 한번 해보고 싶은 생각이 듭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묻지 않고 하나님의 때와 방법을 기다리지 않고 이것을 조바심 내며 내가 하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일을 그르치죠. 그건 비단 뭐 다른 사람의 문제가 아니라 저의 문제일 수 있죠. 여러분, 이렇게 리브가가 하는 동안 또 야곱은 어땠어요? 엄마와 자기 어머니와 공모해서 아버지가 눈이 거의 보이지 않는 것을 이용해서 어떻게 돼요? 형한테 주려는 그 장자의 권세를, 사실 그래도 어찌됐건 아버지가 축복을 하는 거니까 아버지의 말씀에 순종하는 모습을 보여야 되는 야곱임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돼요? 어머니와 공모하여서 그 복을 가로채는 모습을 보게 되죠. 거기다 에서는 장자의 명분뿐만 아니라 실질적인 축복과 권세까지 빼앗아버린 야곱을 죽이려고 합니다. 그럼 완전히 콩가루 집안이 돼버렸죠. 이것은 비단 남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이것이 우리들의 가정의 이야기가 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중심적인 신앙에서 벗어날 때 우리들은 많은 것을 잃어버립니다. 그리고 정말 관계도 깨지고 환경의 문도 닫히는 것들을 우리들이 경험하게 되죠. 아버지의 축복을 받는 것이 뭐라고 이렇게 야곱이 이렇게 매달립니까? 물론 하나님의 제사장 나라로서의 권세를 이삭에게 주었습니다. 하나님이. 그렇기 때문에 이삭이 실제로 그 당시에 아브라함, 이삭, 야곱 같은 사람들이 축복을 하면 어떻게 돼요? 자녀에게 축복하면 그 복들이 그대로 이루어지는 것들을 볼 수 있어요. 그렇게 하나님께서 주신 장자라는 것은 권세가 굉장히 강하긴 해요. 특별한 권세를 하나님께서 주셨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 이삭보다 하나님께서 크시잖아요. 이삭이 아무리 그런 권세를 가졌고 장자로서의 무슨 뭔가를 할 수 있다고, 그리고 그가 내뱉는 말이 축복으로, 그리고 그 예언적 선포로 나간다 할지라도, 그렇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그 이삭보다는 크잖아요. 그러면 야곱은 어떻게 하는 것이 맞아요? 하나님 앞에 엎드리면 되잖아요. 하나님의 때와 방법을 기다리면 되잖아요. 야곱이 지금 뭘 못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기다리지 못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믿지 못하는 거예요. 영적인 어떤 복만 받을 줄 알았지 하나님과의 관계가 친밀하지 못하니까 이런 일들이 벌어지는 거예요. 결국 하나님의 주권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행하시는데 그것을 바라보지 않고 내 생각대로 하려다가 그르친 인생, 그것이 야곱의 인생이고 그것이 바로 대부분의 크리스찬들의 인생의 모습입니다. 이미 물은 엎질러졌어요. 이제 주워 담을 수 없어요. 많은 사람들이 이미 앞이 뻔히 보이는데, 내 미래가 잘못될 것이 뻔히 보이는데도 우리들이 얼마나 많은 경우 그 길을 그냥 걷는지 모르겠어요.
야곱이 지금 그렇게 하고 있죠. 이 이후에 벌어질 일들을 생각조차 안 했을까요? 만약 그렇다면 너무나 아름다운 것이죠. 앞으로 무슨 일들이 벌어질까요? 과연 좋은 일들이 일어날까요? 아니죠. 자기 형 에서의 성격을 알 거 아니에요. 그럼 이 사건 이후에 어떤 일들이 벌어질지를 짐작을 못하겠어요? 그러면 눈앞에 그 불섬을 지고 그냥 뛰어드는 거예요, 완전히. 얼마나 어리석어요. 근데 이게 이 야곱만큼 우리 인간의 모습하고 크리스찬의 모습하고 비슷한 인생이 없는 거 아세요? 우리들이 똑같이 이렇게 살아요. 결국 에서는 분노해서 야곱을 죽일 계획을 세우고 아버지가 죽는 날에 이제 같이 야곱 너도 제삿날이다라고 생각을 하죠. 여러분, 이렇게 큰 분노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한테는 방법이 없습니다. 여러분, 가인의 사건을 기억하시잖아요. 분노가 크면 형제고 뭐고 없어요. 창세기 4장 7절에 그래서 하나님이 가인한테 경고를 하시죠. 죄가 지금 문 밖에서 널 삼키려고 엎드려 있다. 이 죄의 문을 열면 어떻게 된다는 거예요? 그 죄라는 놈이 딱 있다가 가인을 삼키려고 지금 문 밖에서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그 문을 여는 순간 죄가 나를 삼킵니다. 하나님 뭐라고 얘기하세요? 그러니까 어떻게 하라고요? 죄를 다스릴지니라. 죄는 우리가 다스려야 되는 존재입니다. 우리들이 그것을 방치해버리면 우리들이 거기에 삼킴을 당해요. 근데 가인은 그렇게 했죠. 지금 에서가 그렇게 할 위기에 놓였어요. 이때 어떻게 해야 돼요? 방법이 뭐가 있어요? 방법은 이런 분노를 만났을 때 풀지 못한다면, 풀 방법이 없으면 도망가는 수밖에 없어요. 어떻게 살아갈 수 있겠어요? 리브가는 그래서 이삭에게 이렇게 얘기하죠. 에서가 그 지역의 딸 가나안 연인과 혼인해서 내가 삶이 괴롭지 않냐? 당신도 괴롭지 않냐? 야곱은 가나안 사람 말고 우리 고향 사람, 우리 집 고향에 가서 결혼을 그쪽 사람이랑 시키자. 그런 식으로 이제 그 이삭을 구슬려 가지고 결혼을 명목으로 야곱을 도피시켜야 되는 그런 상황에 처하게 됐어요. 이삭도 28장 3절과 4절 보면 이미 하나님 뜻이 야곱에게 있음을 인정하고 이제서야 축복을 해주죠. 제대로 된 축복을. 이전까지는 어떻게 했어요? 단지 물질적이고 세상적인 축복을 하였다면 이번에야 진정으로 아브라함의 복, 영적인 축복을 선포합니다. 진작 이랬어야죠. 이삭은. 브엘세바에서 야곱이 떠날 때 나이가 71살입니다.
71살 되도록 이 나이 먹도록 철도 안 든 거죠. 무슨 철이 안 들었어요? 영적인 철이 하나도 안 든 거예요. 그래서 늘 영적인 선물, 복만 생각할 뿐 하나님 자체에 집중할지 모르는 신앙. 여러분, 신앙생활이 아무리 오래돼도 우리들도 제대로 신앙생활 하지 못하면 야곱 같은 사람이 됩니다. 나이가 그렇게 71살 먹도록 정신 하나 차리지 못하는. 그렇게 해서 이제 도망을 가는데 이제껏 어떻게 살았어요? 가나안의 유력한 부족장의 아들로, 그 다음에 어머니의 든든한 그런 지지로, 또한 그 가나안에서 둘도 없는 부자잖아요. 그런 부유한 가문에서 이렇게 하니까 자기가 뭐 되는 줄 알았겠죠. 잘 나가고 뭐 결혼할 필요성이나 느꼈겠습니까? 제대로? 난 잘 나가는데 인생 괜찮은데. 근데 환경이 싹 사라지는 순간 어떻게 돼요? 얼마나 자기가 보잘것없는 인생인지 제대로 보게 되는 거죠. 가진 거 하나 없고 나이는 들었고 결혼은 못했고 자기에게 지금 이제 도망자 신세가 되어서 지금 쫓겨가는 처지. 몸뚱아리 하나 겨우 건사해서 가는 처지. 사실 이렇습니다. 우리들이. 인간이란 것이 이래요. 내가 좋은 가정환경, 그리고 내가 가지고 있는 재산, 그리고 나에게 있는 어떤 직장, 이런 것들이 싹 날아가 버리는 순간 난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여러분, 뭐 대기업에 다니고 뭐 아니면은 뭐 공무원이든 교사든 아니면 설령 뭐 대통령이 뭐예요? 내 그 직업이 날아가 버리는 순간, 내 재산이 날아가 버리고 내 가정 환경들, 내 좋았던 환경들이 싹 사라져 버리는 순간 난 아무것도 아니에요. 야곱은 이제 완전히 좋은 시절이라는 것은 끝나버린 거죠. 사실 인생 별거가 아닙니다. 한순간이에요. 며칠만 피신하면 될 줄 알았어요. 근데 그게 20년 걸렸어요. 모든 것 잃고 완전히 혼자가 되어버린 순간 자신이 얼마나 진짜 보잘것없는 존재인지 뼈저리게 지금 야곱은 느끼게 되는 것이죠. 갑자기 바뀐 그런 환경들, 부모님에 대한 생각, 형, 미래에 대한 두려움. 11절 보시면 길거리에서 이제 잠을 청합니다. 완전히 노숙자가 되었죠. 이때 잠이 쉽게 올까요? 자기 인생을 생각하면 잠이 쉽게 올까요? 왕자처럼 살았던 자기 인생. 근데 지금은 거지가 됐어요. 완전히. 한순간에. 내 생각으로 그 하나님의 계획을 이뤄보려다가, 내 생각으로 복을 받아보려고 하다가 다 잃었어요.
잠에 들었는데 12절에 보니까 꿈을 꾸게 됩니다. 꿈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초자연적 역사로 계시를 하시는 것이에요. 사닥다리가, 그림을 갖고 왔는데 사닥다리가 하늘에서 다 있는 거예요. 여러분, 꿈에서 환상에서 사닥다리가 하늘에서 다 있습니다. 거기서 천사들이 오르락내리락 거리는 거예요. 왔다 갔다 거리고 하나님께서 위에서 서서 말씀하십니다. 저도 기도한 가운데 하나님께서 이런 장면들을 보여주셨던 적이 있어요. 정말 놀랍죠? 하나님의 그 하늘의 문을, 영광 그 앞에만 봐도 놀랍던데 그 안에 들어가면 얼마나 놀라울까요? 근데 그 앞에서 천국의 문 앞에서 이렇게 천사들이 오르락내리락거리고 이런 모습들을 보면서 하나님께서 그 위에 서 계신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을 인간들이 보지 못하죠. 근데 참 큰 은혜를 주셨던 것 같아요. 어떤 육체적 모습으로 볼 수 있으면 그리고 아마도 예수 그리스도일 겁니다. 그분께서 나타나신 거예요. 그리고 그 보여주시는 거죠. 그러면서 말씀하십니다. 나는 하나님의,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이다. 무슨 말하는 거예요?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이 누구예요? 자기 조상 가운데 함께 하신 하나님, 그리고 아브라함에게 주셨던 복을 그대로 너에게 주실 수 있는 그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전능자 하나님, 세상의 유일한 하나님, 그 신, 모든 인류가 믿어야 되는 그 신이 바로 나라는 거예요. 그분이 나타나셨다는 거예요. 지금 야곱에게. 그러면서 말씀하시는데 너에게 땅을 주겠다, 자손을 주겠다, 그리고 모든 족속이 너로 인하여서 너의 후손을 위하여서 모든 족속이 복을 받게 하겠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거죠. 여러분, 지금 무슨 말씀하신 거예요 이게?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셨던 그 복을 그대로 야곱에게 주시겠다는 거예요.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신 네 자체가 복이 될 것이고 너로 인해서 모든 열방이 복을 받게 하는 놀라운 은혜를 너에게 베풀어 주겠다. 하나님의 그 제사장적 그런 열방을 향한 제사장 나라로서의 놀라운 비전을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보여주신 거죠. 여러분, 야곱이 뭐라고 이렇게 해주십니까? 야곱이 이런 은혜를 받을 만한 자격이 있나요? 하나님은 야곱뿐만 아니라 근데 우리 각 개인에게도 이렇게 아브라함의 복을 주기 원하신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이토록 우리 인생은 보잘것없어요. 야곱 인생 같은 우리들, 그리고 야곱의 모습들을 보세요. 내가 뭐라고 하나님께서 이렇게 해주시나. 정말 하나님은 이해가 안 갈 정도로 하나님 좋으신 분이시죠. 하나님께서 날 향한 놀라운 계획을 가지고 계시대요. 그리고 그 놀라운 계획을 이루기까지 하나님께서 날 결코 떠나지 않겠대요. 여러분, 이 말을 들을 때 야곱의 눈에서 눈물이 핑 돌지 않겠어요?
나 혼자인 줄 알았는데, 나 혼자 살 줄 알았는데 너무나 힘들고 이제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 절망 가운데 있을 건데, 하나님께서 야, 너의 상황이 지금 이렇지만 내가 그러나 너를 향한 놀라운 계획을 가지고 있다. 여러분, 이 말만 듣는다 해도 우리들은 놀랍죠. 아, 내가 놀라운 계획을, 나를 향한 놀라운 계획을 가지고 계시구나. 근데 그뿐만 아니라 내가 그 계획을 이루기까지 널 결코 내가 떠나지 않겠다. 우리와 늘 함께 계시며 어디로 가든지 지키시고 나를 이끌어서 그 놀라운 길을 결국 이루어주시겠다. 여러분, 놀랍지 않습니까? 내가 대단해서입니까? 아니요, 난 아무것도 없다니까요. 별 볼 일 없는 인생이라고요, 우리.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날 향해서 놀라운 계획을 가지고 계시고 이 일을 하나님이 직접 이루어주시게 돼요. 야곱의 절박한 그런 상황을 아시고 주님께서 회복시켜 주시고 계획을 이루어 주시는 분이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가 발버둥 치고 인간적인 노력과 권모 술수로 이루려고 할 때 그 일들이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근데 이 모든 일을 하나님께서 해주신대요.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만이 답이에요. 여러분, 부모님이 해결해 줬나요? 이삭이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있어요? 리브가가 내가 책임질게. 내가 장자권을 너가 받더라도 아무 일 안 생기게 책임져 줄게. 근데 어떻게 됐어요? 리브가가 책임 못 져줬잖아요. 결국 리브가는 죽을 때까지 야곱 못 봐요. 야곱이 돌아왔을 때는 리브가가 없습니다, 여러분. 죽고. 도피가 답이 되나요? 도피하고 20년 동안 피해 있었는데 나중에 야곱이 에서 만나러 갈 때 에서는 400명 군사 거느리고 옵니다. 해결이 안 돼요. 내 능력과 신분으로 되나요? 아무것도 안 되는 거예요. 사실 우리 인생도 모든 환경을 다 걷어내고 나면 아무것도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왜 지금 야곱의 이런 상황 가운데 나타나신 거예요? 이렇게 말씀하신 거지. 야곱아, 너 힘 빼라. 네가 가지고 있는 힘 빼. 네 힘과 네 계획, 네 능력으로 다 해보려고 했잖아. 근데 안 되잖아. 너의 생각과 너 계획으로 하면 다 실패하고 실수할 수밖에 없어. 너의 힘 빼거라. 내가 계획했고 내가 이루어줄게. 넌 그냥 나만 바라보면 돼. 여러분, 야곱에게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 아니에요? 너희들의 힘을 빼라.
여러분, 내 힘으로 못합니다. 여러분, 조그만 어린아이가 그 자기 혼자 못 살아가는 거하고 똑같은 거예요. 우리는 우리 힘으로 못 살아가요. 하나님께서 해주셔야 돼요. 내 생각과 능력과 힘으로 해보려다가 좌절을 경험하고 이때라도 하나님께 돌아오고 정신 차리면 그나마 다행이죠. 여러분, 내 힘을 빼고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십시오. 15절 말씀 보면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난 떠나지 아니하리라. 오늘 주보의 말씀 보시면 15절에 나와있죠. 함께 읽어볼까요? 15절 시작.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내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하리라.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여러분, 하나님이 늘 함께 하심을 믿고 내 힘을 빼고 하나님께만 우리들이 집중하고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놀라운 일들을 이루십니다. 우리가 평생 해야 될 것, 내 힘을 빼고 하나님만 바라보는 것, 그게 내가 평생 해야 될 작업입니다. 이 시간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